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천이백사십칠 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육일이고요. 음력으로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육일입니다. 오늘 명식은 임인년 갑진월 기축일이 되겠고요. 오늘의 일진은 기축이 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은 일간은 기토일간이 되겠고요. 기토일간이 태어난 월력은 진월이 되겠습니다. 자, 어저께 청명이었고요. 청명되면서부터 이제 묘월에서 진월로 넘어오게 되고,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진월의 이제 일간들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열 개의 어, 천간이 진월에 태어났을 때 사주는 어떻게 배합하는 것인지를 이제, 어, 순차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오늘 일간은, 어, 천간 열 개 중에서 여섯 번째 천간이 되겠고요. 기자라고 하는 것인데, 이 기는 오행, 목화토금수라고 하는 오행으로 구분하게 되면 흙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서 기토라고 이렇게 표현하고요. 또 기토라고 하는 것을 다시 음과 양으로 구분하게 되면 기토라고 하는 것은 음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토라고 하는 것은 음토인 것이고, 어저께 공부했던 무토라고 하는 것, 얘는, 어, 같은 토이지만, 어, 기토가 음토 임에 반해서 무토는 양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양토가 되겠습니다. 같은 토이지만 하나는 양의 기질을 가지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음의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도, 어, 그냥 사람 하게 되면 남녀 구분이 없는 것이 되지만, 이 사람을 다시 음과 양으로 구분했을 때 양은 남자가 되는 것이고, 남자와 같은 그런 성향을 가지게 되는 것이고, 음은 여, 여자와 같은 그런 성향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양은 좀 동적이면서 겉으로, 어, 표현되고 겉으로 드러나는 성질이다라고 하면, 음의 성질은 좀 부드러우면서 안으로 축장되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것이 더 왕하냐, 어느 것이 더 크냐라고 봤을 때 양의 기운이 크고 강한 그런 성향을 갖고요. 음이라고 하는 것은 작고 부드러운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토인 무토라고 하는 것은 작은 토의 개념이 아니라 큰 개념의 토라고 해서 고황토 이렇게 표현합니다. 고황토, 고황토라고 하는 것은 산이라든가 큰 산맥 같은 그런 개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평야라든가 또는 광야와 같은 무지막지하게 넓은 개념의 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음토인 기토라고 하는 것은 작은 개념의, 어, 토가 되겠고요. 텃밭 같은 것으로서 비유를 하고, 어, 전원토라고 하죠. 기본적으로 전원토라고도 하고요. 아니면 담장토라고도 해서 담장 안에 있는 토, 텃밭 같은 개념이죠. 전원토라고 하는 것은 논밭 같은 작은 개념의 토를 말하고, 아니면 분토라고 해서, 분토라고 해서 기토라고 하는 것은 어떤 토, 화분 속에 담겨져 있는 작고 비옥한 토를, 어, 기토, 분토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무토라고 하는 것은 특징, 마른 땅이다, 마른 토가 되는 것이고요. 기토라고 하는 것은 물기를 가지고 있는 습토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토라고 하는 것, 제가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것, 토라고 하는 것은 만물이 자생할 수 있는 터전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사람도 동물도 식물도 이 바로 흙이라고 하는 토에 의지해서 살게 되는데, 이 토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옥토, 어, 거름기도 있고 비옥해야지만 좋은 땅이 되는 것이고, 열토, 마른 땅이 된다거나 동토, 얼어버, 토가 또 얼어버리게 되면 어, 토로서의 용도가 없게 되는 것이죠. 열토라고 하는 것은 마치 사하라 사막 같은 그런 개념이 되는 것이고요. 동토라고 하는 것은 어, 저기 에, 시베리아 벌판이라든가 아니면 남극 대륙과 같은 그러한 어, 얼어붙은 땅을 말하죠. 불모지가 되거나 황무지가 된다라고 하는 개념이고요. 그래서 토라고 하는 것은 음토인 기토이든 양토인 무토이든 간에 적당량의 물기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적당량의 온기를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기라고 하는 것은 오행상 수를 말하는 것이고요. 어, 온도라고 하는 것은 오행상 화를 의미하는 것이 되죠. 그래서 토라고 하는 것은 수화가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 수화 기재가 이루어져야지만 옥토로서 용도가 있게 되겠고요. 수화가 잘 정돈이 된 연후에는 갑목이라고 하는 것으로서 어, 토, 옥토에다가 뭐 씨앗을 심는다거나 내지는 나무를 심는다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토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어, 수라고 하는 것은 주로 계수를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어, 화라고 하는 것은 주로 병화를 의미하고, 그 다음에 계수와 병화로서 조화를 잘 이루어진 땅에다가 갑목이라고 하는 뭘 심는다? 종묘, 씨앗, 나무를 심는다. 그래서 무토든 기토든 계수, 병화, 갑목을 위주로 사주를 배합하는 것이 기본적인데, 특히나 이제 무토 같은 양토인 경우에는 후중한 것이 그 특징이 되기 때문에 먼저 어, 무토일간을 왕하면 갑목을 위주로 많이 쓰게 되고요. 어, 기토라고 하는 것은 작은 텃밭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왕하더라도 뭐 울체되거나 맡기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기토라고 하는 건 주로 병화라든가 계수라고 하는 것으로서 배합을 하고, 상황에 따라서는 갑목을 쓸 수도 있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갑목을 쓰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기토라고 하는 것은 핵심은 병화계수고 어, 갑목은 참작해서 쓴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기토일간이 태어난 월령 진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월은 청명과 청명과 곡우로 나눠지겠죠. 절기로는 청명과 곡우로 이렇게 어, 나눠지게 되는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은 뭐가 중요하다? 청명이라고 하는 것. 청명이 되어야지만 월이 바뀐다. 묘월에서 어, 진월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것이고요. 또 큰 틀로 놓고 봤을 때는 인묘진 동방이라고 해서 동방이라고 해서 방향은 동쪽이고, 기본적으로 이때는 목이 왕한 목왕절로 이렇게 보지만은 중요한 것은 목이 왕한 것은 인묘월에 목이 왕한 것이고, 진월은 진월은 어 뭐가 왕하다? 토왕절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진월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변화가 많다, 변화, 변화되는 것이 많다라고 보는데, 왜냐하면 토왕절인 진월이라 하더라도 진은 묘를 보거나 묘를 보거나 다시 뭘 본다? 인 같은 걸 다시 보게 되면 토왕절이라 하더라도 인묘진 방합을 형성하게 되면 이때는 다시 뭐가 왕해진다? 목이 왕해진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내지는 지지로 진유합 금이 되게 되면은 토왕절에 이거는 다시 금이 왕해질 수도 있고요. 진월에 신자진 수국을 형성하게 되면 이때는 오히려 수가 더 왕해지는 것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예를 들어서 진월에 진술, 축, 미, 토, 토가 많아지게 되면 이거는 그야말로 토가 왕한 어, 그런 사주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주를 볼 때 진월을 볼 때 진술, 축, 미, 월이 모두 마찬가지겠지만 특히나 진월이라고 하는 것은 사주가 어떻게 짜여지느냐에 따라서 어, 토가 왕한 걸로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금이 왕한 걸로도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방합, 인묘진 방합을 형성하게 되면 목이 왕한 걸로도 볼 수 있으면서 신자진 수국을 형성하게 되면 수가 다시 많아지는 것으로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사주가 어떻게 짜여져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어, 기토가 진월에 태어났고요. 이거는 좀 더 오늘 명식 보고, 진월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어, 다른 걸 보지 않았을 때 토왕절이 되는 것이고, 기토가 진월에 태어나게 되면 일간이 신왕하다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입니다. 어저께 무토 같은 것이 진월에 태어났을 때는 어, 일간 무토가 어, 진월 토왕절에 태어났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토는 왕해지면 갑목을 우선적으로 쓰고요. 병화계수는 어, 나중에 다음으로 상황에 따라서 병화계수는 별도로 이렇게 쓰게 되지만, 기토는 진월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왕토인 무토가 아니고 음토인 기토이기 때문에 어, 갑목을 먼저 쓰진 않습니다. 기토가 어, 진월에 태어났을 때 먼저 병화를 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어, 기토 일간이 진월에 태어나서 일간이 왕한데, 왕한데 어떻게 다시 인성을 쓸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일간의 특성이라고 하는 것을, 일간의 특성을 잘 몰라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고요. 기토가 진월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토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이 만물이 자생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것이고, 땅이 얼어서도 안 되고요. 땅이 너무 뜨거워서 열토가 돼, 돼서도 안 되기 때문에 병화라고 하는 것과 계수라고 하는 것으로서 잘 먼저 배합을 해야 되는데, 기토가 진월에 태어나서 일간이 왕하다 하더라도 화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동토까지는 아니더라도 원형 자체의 진중의 계수를 가지고 있는 습토이기 때문에, 습토이기 때문에 화가 없으면 땅이 썩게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월의 기토는 진, 진중의 계수를 이미 가지고 있기 때문에 먼저 병화를 쓰는 것이 우선이 된다, 우선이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병화를 봐서 땅이 어느 정도 온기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다음으로 이제 계수를 써도 되고요. 만약에 진중에 있는 계수만 있다, 있어서 뭐 충분하다라고 하면은 굳이 뭐 계수가 더 많아질 필요는 없다. 하지만 만약에 화가 많아진다, 목이 많아진다, 이런 경우에는 어, 수를 별도로 필요하게 쓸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병화계수를 쓴 연후에 갑목은 참고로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지만은 만약에 토가 다시 많아지게 되는 경우에는 예를 들면 무토라고 하는 것이 진월에 기토가 무토가 다시 이렇게 투출하는 경우에는 이때는 반드시 갑목을 써서 토를 소토해 주어야 된다. 기토를 소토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무토가 투출하게 되면 이 무토를 갖다가 갑목으로 소토해야 된다라고 하는 개념으로서 이런 경우 이제 갑목을 쓰는 것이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병화 계수 정도로 배합을 해준다 하더라도 기토는 크게 어, 나쁘지 않고 좋은 사주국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명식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기토일간이 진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격국이라고 하는 것 놓고 보게 되면은 기토라고 하는 것 어떤 토, 음토, 음토가 되고요. 그 다음에 월지에 있는 진토는 양토가 되죠. 그래서 음토가, 음, 음토가 월지의 양토를 받죠. 음대 양의 관계가 성립이 되고, 기토가 양토인 진토를 보게 되면 저거는 겁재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 경우는 이제 겁재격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솔직히 겁재격이라고 하는 원래 십정격 안에는 겁재격이라든가 비견격은 없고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양인격이라든가 건로격 같은 거는 있지만, 기토라고 하는 것, 토라고 하는 것은 진술, 축미, 월이 다 일간이 왕하기 때문에 이걸 그렇다고 해서 겁재격이다, 비견격이다 보기는 좀 애매하고, 그냥 건로격에 준해서 이렇게 생각해서 준건로격, 이건 제가 만든 말입니다. 준건로격이라고 해서 일간이 신왕하다, 신왕한 그런 사주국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토가 일간이 왕하다고 해서 음토인 기토는 갑목을 먼저 쓰지 않고요. 상황에 따라서 갑목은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지만은 만약에 진월의 기토가 무토가 천간에 투출하는 경우에는 뭐 갑목을 쓰는 것이 우선하겠고요. 만약에 무토가 투출되지 않은 경우에는 병화를 먼저 쓰고 계수로서 기토를 윤토하는 것이 필요한 사주국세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연지를 보게 되면 인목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인목은 기토 입장에서 정관이 될 것이고요. 또 갑목이라고 하는 것이 월간에 이렇게 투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 이거를 어, 정관격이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건 정관격이 아니고요. 그냥 어, 진월에 태어난 기토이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 뭐 겁재격은 제가 말이 안 된다 그랬고, 그냥 준건로격에서 일간이 왕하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갑목에 투출되어 있는데 진에 통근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인에 통근할 수 있기 때문에 갑목도 왕하다. 그래서 신왕, 관왕한 그런 사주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어, 이 사주의 어, 틀이 될 것이고, 연간에는 임수라고 하는 것이 투출되어 있어서 기토 입장에서 임수라고 하는 것은 재성이죠. 정재. 물론 이제 어, 계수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인데, 그렇 뭐 임수 있는 것도 나쁘지 않죠. 이 임수 진의 뿌리를 뒀기 때문에 그다지 이제 수가 더 많이 필요할 것은 아니고 일간도 세력이 있기 때문에 관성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는 국세가 되겠죠. 이렇게 됐을 때 일지의 축토를 보게 되면은 일간은 더욱더 왕해지게 되고 관성 정관도 약하지 않고 재성으로서 관성을 생해주는 이러한 국세가 되죠. 그러면 뭐가 필요할까요? 이때는 일간도 세력을 얻었죠. 인, 재성인 수도 세력을 얻었고요. 그 다음에 갑목도 세력을 얻었다라고 하면 이때는 병화를 봐서 관인 상생해 준다라고 하면 기토가 인성인 정화를 얻어서 어, 따뜻한 온토가 되고 수로서는 어, 기토를 윤토해주고 갑목을 얻었기 때문에 그 작은 전원에, 어, 전원에 자, 어, 옥토에 뭐가 심어져 있다? 아주 좋은 우량의 종자라든가 나무가 심어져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겁니다. 화가 있었으면 아주 좋은 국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어, 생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갑자시를 이렇게 보죠. 갑자시. 갑자시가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축하고 자하고 자축합 토가 되겠죠. 일간은 좀 더 왕해지는데 그렇다고 해서 관성이 약한 것은 아닙니다. 갑목이 월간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시간에도 있는데 이 갑목이 월령을 얻었고요. 그 다음에 연지에도 뿌리를 뒀기 때문에 일간도 왕하고 어, 관성도 왕하고 임수로서 뭐, 뭐, 뭐 한다? 생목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뭐가 필요하다? 진월에는, 진월에는 어, 토가 왕하지만 이렇게 자수의 임수까지 보게 되면 원래 진토는, 진, 진토는 얘가 수, 포태법으로 수고가 되죠. 수의, 수의 고지가 됩니다. 수의 고지, 고장이라고 하죠. 수의 고지가 되기 때문에 수 자체가, 수가 약한 것이 아니라 고지의 뿌리를 두고 수가 두출하면 수가 다시 왕해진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진월에 한습이 좀 많아지는 그런 경우, 쉽게 말하면 어, 봄에, 봄에 진월에 비가 좀 많이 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나무가 좀 우중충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운은 어디로 가야 된다? 화운을 가는 것이 좋겠죠. 목화운으로 가서 따뜻한 온기를 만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화가 인중병화에 암장되어 있다라고 하는, 이, 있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인중병화를 쓰고 운은 화운을 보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고요. 을축시 같은 경우에는 뭐가 문제냐면, 물론 이거를 관살혼잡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은 기토 입장에서 갑목 정관은 우량의 종자, 아주 좋은 어, 나무라고 볼 수 있지만은 기토 입장에서 을목은 뭐다? 이거는 마치 잡초와 같다. 저 잡초는 을목을 극할 뿐 아니라 을목을, 어, 기토를 갖다가 을목이 어, 못 살게 군다, 극하기 때문에 이런 을목 같은 거는 제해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얘는 취용하는 것이고요. 얘는 제거시켜, 제거시켜주는 것이죠. 이거를 그래서 관살 혼잡이 될 때, 혼잡이 될 때 하나는 없애고 하나는 남겨둬야 되는데 얘는 없애고 얘는 남겨둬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거? 거살, 살은 제거를 하고요. 어, 네, 어, 관성은 남겨둔다고 해서 거살 유관이 되면 좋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경우에는 천간에서 경금이 오면 을경 합해서 얘는 어, 을, 을목을 합살 유관에서 갑목을 남겨놓게 되고요. 예를 들면 신축 대운 같은 경우 신금이 오게 되면 이 신금은 을목을 갖다가 극해서 없애버리죠. 그래서 어, 극관유살, 거관유살 이렇게 어, 거살유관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관살혼잡이 되는 것은 하나는 남기고 하나는 어, 버려야 되는데 기토 입장에서 을목을 남, 잡초를 남겨놓고 우량의 나무를 버릴 수는 없는 겁니다. 얘를 버려야 되겠죠. 근데 이제 대운에서 사주원국에서 거살유관이라든가 합살유관이 되면 좋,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대운이라든가 세운 같은 데에서 요 을목을 제거하는 것이 좋겠죠. 을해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똑같이 을목이 투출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또한 관살혼잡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이 경우에도 을목을 제거시켜야지만 사주가 깔끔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자, 병인시 같은 경우에는 인목이 두 개 있어서 갑목이 어, 사, 어, 정관이 굉장히 왕합니다. 하지만 어, 기토 입장에서도 진축을 얻었고요. 그 다음에 인에 뿌리를 둔 병화가 투출해서 기토를 생조해 주기 때문에 아마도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오늘 명식은 병인시 인을 얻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고 좋은 사주국세가 될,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정묘시도 비슷하지만 정화를 얻느냐 병화를 얻느냐의 차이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땐 정묘시보다는 병인시가 월등히 좋은 생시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무진시 같은 경우는 일간이 너무 왕해지게 되고 이런 경우가 바로 진월에 무토 투출하게 되면 갑목을 써서 토를 소토해 줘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토가 왕한 겁니다. 토왕절인 진월에 축토를 받죠. 진토까지 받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갑목이 약하냐? 갑목도 인의 뿌리를 뒀고요. 진의 뿌리를 두 군데 두고 있고 임수의 생을 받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갑목으로서 어, 저 무토를 제거할 수 있는 힘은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비교 형량해 봤을 때 토가 더 왕하기 때문에 수목운이로 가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고요. 기사시 같은 경우에는 뭐 굳이 무토가 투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갑목의 용도는 그냥 정관으로서의 용도, 토를 소토하는 그런 큰 어, 왕토를 소토한다라고 하는 그런 개, 개념보다는 그냥 어, 기토를 갖다 기토에다가 좋은 어, 종묘를 심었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 병화가 투출되지는 않았지만은 사중에 있는 병화로 작게나마 조우할 수 있죠. 그럼 사중 병화를 쓸까요? 인중 병화를 쓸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둘 다 씁니다. 둘 다 쓰는데 만약에 인신충이 돼서 인중병화가 깨지거나 사해충이 돼서 사중병화가 깨졌을 때 어떤 게 더 안 좋을까요? 사, 사화가 더, 더 화가 힘이 더 세잖아요. 그러면 인, 인신충이 되는 것보다는 사해충이 돼서 사화가 어, 상해를 입는 것이 이 사주에서는 좀 더 안 좋게 되는 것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경오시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 이제 경금이 이렇게 도출돼 가지고 뭐가 안 좋다? 상관, 경관이 됨이 좋지 않은 국세가 됩니다. 임신계유시는 어, 진월에 금수가 너무 많아지게 되면 사주가 매우 한습해지는 그러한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보다는 먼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병화, 화를 얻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사주 배합이 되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내일 사월 칠일 어, 목요일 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